안녕하세요. 왜 꺼? 아, 끄지 마, 끄지 마, 끄지 마, 끄지 마, 끄지 마, 끄지 마. 아, 이 집이 다 나왔잖아, 지연이 때문에. 아, 우리 쥐 때문에. 쥐. <laughs> 아, 우리는 새로운 유튜버 G G and John이에요.
어차피 안 찍을 거잖아.
아, 자, 끄지 마, 제발. 아, 진짜.
<laughs>
아, <laughs> 이거 올릴 거야.
안 올릴 거야.
이상한 짓 하지 마. 진짜로 올릴 거야.
거짓말.
아, 우리는 편집은 하는 방법을 몰라서 생으로 다 올립니다.
의문 없.
<laughs> 이번 거 진짜 올릴 거고, 저번 동영상에 이 반응이 너무 폭발적이어가지고 조회수가 무려 50. 오, 하지 마, 하지 마. 50에다가 구독자가 둘. 아, 끄지 마, 제발 좀. 아, 이거.
셋이서.
아, 구독자 셋. 셋. 아, 대박. 그래서 그 기념으로 영상을 하나 더 찍게 됐습니다. 뭘 할 건지는 <laughs> 자, 그러면은 이 기타 갖고 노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
깃털.
깃털이 아니라 기타. 아, 일로 와봐 빨리. 아, 오케이. 우리 G랑 노래를 같이 해보겠습니다. 아빠 여기 들어와봐. 오케이. Yes! 아직 노래를 만들질 못했어요. 나는 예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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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야 되겠다.